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되니라. 아멘. 올해는 우리가 마무리를 잘 하자는 의미를 가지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했으면 하는 의미를 통해서 사람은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된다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2차 대전이 끝난 후인 1945년 미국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세 명의 주인공들이 하나 있었어요. 27살의 빌리 그레함, 척 템플턴, 볼론 크림포드라고 하는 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빌리 그레함에 대해서는 알지만 나머지 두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거의 몰라요. 그런데 그 당시에 세 명 중에 척 템플턴, 브론 크리포드라고 하는 사람은 빌리 그레함보다 더 유명하고 그들이 설교할 때 체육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템플턴과 빌리 그레함은 친구였습니다. 그 둘 중에서도 당시 더 주목을 받던 사람은 템플턴입니다. 1946년에 복음주의에서 하나님의 가장 충실한 도구로 쓰임받는 그런 논문을 발표를 했는데 척 템플턴은 가장 화려하게 조명을 받았지만 빌리 그레함은 이름조차도 언급되지 못했습니다. 물론 클림포트는 이외 두 사람보다도 더 화제의 인물이었습니다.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은 한 세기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설교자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그해 플로리다 마이애미에서 집회를 하는데 그 집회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리스도와 철학자의 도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2시간 동안 학생들을 사로잡으며 설교를 합니다. 빌리 그람, 템플턴, 클리포드 이 세 사람의 미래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세 명 다 마지막까지 소명의 길을 잘 걸어갔을까요? 5년 후 1950년경 템플턴은 목회 사역에서 떠났습니다. 텔레비전 해설과 신문 논설으로 직업을 바꿉니다. 더 이상 강단에 서지 못했습니다. 클리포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1954년, 그러니까 10년 정도 지난 후에 가족과 사역, 건강을 잃어버렸고 급기야는 생명까지도 끊게 됩니다. 음주와 금전의 문제, 무책임함, 비극적인 인생으로 끝을 마감하게 됩니다. 한때 위대한 설교자였던 그는 35살의 나이로 텍사스 애머릴로시의 허름한 여인숙에서 세상을 떠나요. 여러분, 1945년경에 특별한 은사를 가진 세 사람의 젊은이가 미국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10년 후에 그들 중 한 명만이 그리스도의 사역자로 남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시작하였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끝마쳤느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아무리 거창하게 시작했다 할지라도 끝맺음이 좋지 않으면 별 의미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민수기에서 나오는 12명의 정탐꾼들 이름 다 기억하십니까? 다 기억하는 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느 정도 읽은 분들은 기억하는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나머지 10사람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민수기 13장 12명의 정탐꾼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었는데 삼모아, 사밧, 갈렙, 이갈, 여호수아, 발디, 갓디엘, 갓디, 암멜, 스돌, 라비, 그웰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그래서 나머지 10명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시작했느냐보다는 어떻게 인생의 끝마짐을 잘했느냐라고 하는 이야기죠. 분명히 10명의 정탐꾼들도 유능하게 출발한 사람들입니다. 각 지파의 대표들입니다. 훌륭한 젊은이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고 환경을 바라봅니다. 그 결과 어두움에 사로잡히게 되었고 믿음의 경주에서 탈락하고 맙니다. 가나안 사람들에 비해 자기들은 메뚜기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을 잃어버리니까 자신이 메뚜기처럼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거인 공포증에다가 메뚜기 콤플렉스까지 걸려서 두려워하다가 가나안 땅을 그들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여호수아 갈렙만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환경을 극복했고 가나안 땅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아름답게 마무리한 사람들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인생 경주와 싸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 많은 바울은 이제 머지않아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 말씀, 전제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유다 제사법에서 일반 제물이 부어지는 포도주와 같은 액체의 제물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제 육체에 남긴 모든 에너지들이 다 빠져나가는 상태, 곧 죽음이 임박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7절 8절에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고백하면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마지막 지점에 와서 지난 날을 회상하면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고 이제 천국의 소망으로 충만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이 인생을 싸움이나 마라톤에 비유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른 이유가 있을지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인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계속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끝맺음을 잘하는 성도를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홀로 신학교 교수인 로버트 클린턴 박사가 끝맺음을 잘하는 지도자의 특징이 있는데 그 특성을 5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첫째는 인생의 큰 그림을 가지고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비전을 가지고 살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말 속담에 나무는 보면서 숲은 보지 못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작고 디테일한 것은 잘하는데 큰 그림이 없어서 중간에 흐리부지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경우 보십시다. 청소년기에 그는 큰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 때문에 현실적으로 암울했던 상황이었지만 희망을 놓지 아니하고 살았습니다. 결국 큰 그림대로 그는 완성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큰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 아니면 이룰 수 없는 어떤 큰 꿈, 비전이 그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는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끝맺음을 잘하는 사람은 명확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목적 의식을 가지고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인생을 싸움과 달리기에 비유했는데 싸움과 경주에서 무엇이 중요합니까? 목적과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죠. 권투 선수가 목표 없이 허공에다가 주먹질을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달리기 선수가 목표도 모르고 방향도 모르고 아무데나 빨리 달리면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좀 더 우스운 이야기지만 인생 경주에서는 목표와 방향이 없이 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쾌락주의, 황금만능주의, 이기주의, 옳지 못한 목표나 방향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니게른 목사님은 목적을 이끄는 삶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에서 5가지 인생을 가지고 있는데 그 첫째는 예배와 공동체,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닮은 삶, 세 번째는 섬김, 네 번째는 선교의 사명, 바로 사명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무작정 출세하고 성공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끝맺음을 잘하는 사람은 멘토링을 받는 일에 헌신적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미국적인 대표적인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혼자 길을 잃고 방황하지 않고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것과 도움을 주는 일에 헌신적이다라는 의미예요. 멘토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인데, 전문가란 나는 잘 모르고 잘못하는데 나보다 경험이 있어서 잘 알고 있는 사람, 이게 전문가입니다. 자녀가 나보다 컴퓨터를 잘하면 그 분야에서 나의 멘토가 됩니다. 그러므로 멘토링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 잘못된 길로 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없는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울왕 같은 경우 처음에 사무엘 선지자가 그의 멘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교만해지고 불순종하고 포악해지면서 더 이상 사무엘의 조언을 받지 않으면서 멸망의 길로 달려갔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끝맺음을 잘하는 사람은 평생 동안 배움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졸업식 때 어떤 말을 듣습니까? 졸업은 배움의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라고 말씀들 합니다. 인생의 경주에서 낙오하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우리는 배우는 사람이 되자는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지식 배우는 것이 많이 아닙니다. 감성이 메말라가는 이 시대에는 인문학도 배워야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말씀 앞에 바로 서야 돼요. 계속 배우면서 과연 지금 내가 가는 길이 올바른 길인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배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갈수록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박사님이 이야기한 것은 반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해요. 과거에 한번 은혜를 받았다고 평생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인생 마디마디에 새롭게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은혜를 잃어버리면 타락합니다. 사사기나 열왕기에 보면 한때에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멋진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타락하고 버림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사울왕 같은 사람이 바로 그 케이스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왕으로 뽑혔을 때 외모도 외모이지만 얼마나 겸손했습니까? 사무엘이 왕으로 기름 부으려고 하는데 찾아도 없었습니다. 바로 짐짝 뒤에 숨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나중에는 노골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인해서 악한 왕이 됩니다. 아주 잘못됩니다. 다윗 왕을 죽이려 했습니다. 나중에는 무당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아니하고 전쟁 나갔다가 결국 전쟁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솔로몬 왕도 끝맺음을 잘못한 지도자입니다. 처음에는 얼마나 바르고 총명했습니까? 젊은 나이에 왕이 되었고 하나님께 다른 것보다 지혜를 주세요. 듣는 마음 분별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지혜뿐만 아니라 구하지 않는 부귀 영화까지 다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성전도 건축하여 봉헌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년에 가서 솔로몬은 크게 타락합니다. 수많은 외국인 아내들을 첩으로 두면서 이방신들을 끌어들였고 온 나라를 우상 숭배하게 조장을 했습니다. 젊은 때에 총명도 잃어버렸습니다. 정치도 망쳤습니다. 세금을 많이 걷고 백성들을 노역에 시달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죽은 후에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비극을 겪게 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 갔다라고 이야기해요. 바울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선교 활동을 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끝맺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한 번의 은혜는 부족합니다. 지속적인 은혜 체험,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령 충만을 우리는 계속해서 받아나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직 성령 충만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끝맺음을 잘하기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이 아닌 하늘에서 받을 의의 면류관의 소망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할렐루야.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람들의 관심은 노후 준비가 잘 되었느냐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래서 재산을 모으고 건강을 관리하고 노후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노후 준비를 한 것이 아니라 소망을 하늘에 두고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그가 살아갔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잘했다는 거예요. 바른 목표를 세우고 살다 보니까 겉길로 가는 시간이 없었어요. 오직 표대를 향하여 그는 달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빌립보 3장 12절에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잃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하셔요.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미완성의 경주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목적과 방향 없이 그가 달리지 않았습니다. 그 목표는 현세적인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영적인 목표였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께 받을 하늘의 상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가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도 앞을 향하여 달려가셨어요. 히브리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 12장 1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앞에서 언급했지만 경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시간이 다가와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내의 근거는 희망이고 즐거움입니다. 희망이 있는 사람은 결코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라지지 않는 희망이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의의 면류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가게 될 소망. 그러므로 질병도 가난도 실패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을 우리는 빼앗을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서울 어느 지하철에 보니까 이런 글귀가 하나 있더라고요. 실패는 바느질할 때나 쓰고 포기는 김장할 때 써라 라는 글귀예요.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 역사상의 수많은 인물 중에 끝맺음을 잘하는 사람의 공통점은 역시 인내였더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 배운 시 중에 고지가 바로 적인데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는 이은상 시인이 1953년, 54년 6.25 전쟁이 끝난 후에 섣달 그믐날 송년시로 지었어요. 고지가 바로 적인데 고난의 운명을 지고 역사의 능선을 타고 이 밤도 허우적거리며 가야만 하는데 결의가 있다. 고지가 바로 적인데 에서 말할 수는 없다. 넘어지고 깨어지더라도 한 조각 심장만 남겨들랑 부둥켜 안고 가야만 하는 결의가 있다. 새는 날 빗속에 웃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는 시예요. 이 시에서 우리 결의의 상황은 아직 밤이지만 언젠가는 날이 새고 희망의 새 아침이 올 거다라고 하는 시예요. 70년 가까이 흘렀지만 시인이 고대하던 통일의 아침 오지 않았고, 그러나 희망은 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단거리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이것은 힘들고 지칠 때 우리는 계속해서 표대를 향하여, 목적지를 향하여 우리는 계속 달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신앙생활은 또한 자전거를 타는 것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두발 자전거는 멈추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방향을 잡고 계속해서 달리면 넘어지지 아니하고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목표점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한 일, 즉 뒤에 있는 일은 잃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우리는 열심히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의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표대는 천국의 상입니다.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인생의 전반전에서 잘못되었다면 후반전에서 인생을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역전의 명수 9위 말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9위 말에 점수를 내서 역전하는 그 모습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끝맺음을 잘하는 성도가 되자는 거예요.
시작보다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칭찬 듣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해서 새해에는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아름답고 더 성숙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래서 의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까지 다름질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영적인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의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까지 하늘의 상을 위하여 다름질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도 앞에 있는 하늘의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인내하면서 우리 달려갔다고 말씀했어요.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달려가는, 다름질하는 목표 있는 자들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처럼 즉 뒤에 있는 일은 잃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그분을 향하여, 천국의 상을 향하여 열심히 다름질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